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제가 오늘 또 아주 근사한 시 한 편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주로 제가 이 조녹주님 시를 소개해 드리면서 아주 가끔씩 조종순님 시를 제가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마 제 기억으로 조종순님 시는 이번에 한 세 번째쯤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어쨌든 우리말법으로 한 서너 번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고요. 조녹주님 시는 꽤 많이 소개해 드렸었습니다. 아마도 이후에도 이런 패턴으로 조녹주님 시는 좀 자주, 그리고 조종순님 시는 좀 가끔, 이런 식으로 소개해 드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그가 그리워 눈물이 난다 라는 시 한 편을 제가 소개해 드리는데요. 이 그가 그리워 눈물이 난다는 조종순님이 댓글로 써서 올려준 댓글인데 제가 시처럼 배열한 것이고 제목만 단 겁니다. 제가 제목만 달았다는 점, 순수 100% 조종순님 시라는 점 말씀드리고요. 그런 의미에서 제가 한 글자도 고치지 않았는데 이 시는 완성 작품으로 나왔고요. 조종순님도 시심을 타고나셨다. 조녹주님, 조종순님 어렸을 때부터 좀 예를 들어서 부모나 학교 선생님이 잘 발굴하고 키워주면 아마 좀 큰 이런 문인이 되시지 않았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자, 제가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그가 그리워 눈물이 난다. 조종순. 가을 하늘이 투명해지고 갈바람이 불면 그리운 사람은 뚜벅뚜벅 걸어온다. 나에게로. 나는 목이 메어 먼 하늘만 바라보고 툭 눈물이 발등에 떨어진다. 그는 어느새 내 손을 잡았는가 싶은데 벌써 내 가슴에 붉게 앉았다. 그렇게 이 가을 우리는 서로를 안고 이마를 맞대고 입맞추며 지난 여름 고단하고 힘들었던 순간들을 위로한다. 이 가을 우리는 빨갛게 익어가기로 했다. 푸른 하늘에 매달린 홍시는 바람에도 노래하고 밤하늘 별은 어둠 속에서도 반짝이듯 그가 노래 부르면 세상의 위로가 되고 사랑이 될 것이다. 평화를 불러오는 그의 노래, 김호중이 좋아 나는 산처럼 웃는다. 가을이 오네. 그가 그리워 눈물이 난다.
자, 그가 그리워 눈물이 난다 조종순님 시를 낭독해 드렸는데요. 출발은 요즘에 잘 어울리는 가을 하늘로 시작됩니다. 가을 하늘이 투명해지고 갈바람이 불면 그리운 사람은 뚜벅뚜벅 걸어온다. 가을 하늘이 투명해지고 또 가을바람이 불어오면 그리운 사람을 생각하고 또 그리운 사람이 뚜벅뚜벅 자기 자신에게로 걸어온다 라고 말하죠. 자, 그럴 때면 나는 목이 메어 먼 하늘만 바라보고 툭 눈물이 발등에 떨어진다. 그리운 사람이 뚜벅뚜벅 걸어오는 이것은 아마도 이제 상상이겠죠. 그리움 속의 상상일 것이고 이 시 끝부분에 김호중이 좋아라는 이런 표현처럼 김호중 가수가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그리운 사람이 뚜벅뚜벅 걸어온 생각을 하다 보니까 목이 메어 먼 하늘만 바라보고 툭 눈물이 발등에 떨어지는 이런 순간을 맞이하게 되죠. 그는 어느새 내 손을 잡았는가 싶은데 벌써 내 가슴에 붉게 앉았다. 자, 그는 이라고 3인칭 대명사를 썼지만 실제로 이 그는 이제 김호중 가수가 되겠죠. 김호중 가수가 다가와서 어느새 자기 자신의 손을 잡았는가 싶은데 벌써 내 가슴에 붉게 앉았다. 아, 이렇게 이야기를 하네요. 그렇게 이 가을 우리는 서로를 안고 이마를 맞대고 입맞추며 지난 여름 고단하고 힘들었던 순간들을 위로한다. 그래서 상상이지만 그리움 속이지만 김호중 가수가 다가와서 이제 서로를 안고 또 이마를 맞대고 입 맞추면서 지난 여름 고단하고 힘들었던 순간들을 위로한다 라고 이렇게 계속 이야기를 합니다. 이 가을 우리는 빨갛게 익어가기로 했다. 푸른 하늘에 매달린 홍시는 바람에도 노래하고 밤하늘 별은 어둠 속에서도 반짝이듯. 자, 그래서 이제는 빨갛게 익어가기로 하면서 또 푸른 하늘에 홍시가 매달렸는데 매달린 홍시는 바람에 노래하고 또 밤하늘 별은 어둠 속에서도 반짝이지 않습니까? 마치 그처럼 그가 노래 부르면, 즉 김호중 가수가 노래 부르면 세상에 위로가 되고 사랑이 된다라고 노래합니다. 그러면서 마무리를 짓죠. 평화를 불러오는 그의 노래. 즉 김호중 가수가, 김호중 성악가가 부르는 노래는 평화를 불러오는데 그 평화는 아마도 세상에 주는 이런 평화도 되겠지만 자기 자신에게 주는 평화가 제일 알맞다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김호중이 좋아 나는 산처럼 웃는다. 이 산처럼 웃는다라는 이 말에서 아주 깊은 우뚝한 신뢰의 이런 표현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고요. 그래서 가을이 와서 그가 그리워 눈물이 난다. 김호중이 그리워 눈물이 난다. 이렇게 끝맺음한 시. 이 즈음에 잘 어울리는 가을 시 한 편인데요. 자, 제가 직접 보여드리면서 또 낭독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그리워 눈물이 난다. 조종순. 가을 하늘이 투명해지고 갈바람이 불면 그리운 사람은 뚜벅뚜벅 걸어온다. 나에게로. 나는 목이 메어 먼 하늘만 바라보고 툭 눈물이 발등에 떨어진다. 그는 어느새 내 손을 잡았는가 싶은데 벌써 내 가슴에 붉게 앉았다. 그렇게 이 가을 우리는 서로를 안고 이마를 맞대고 입맞추며 지난 여름 고단하고 힘들었던 순간들을 위로한다. 이 가을 우리는 빨갛게 익어가기로 했다. 푸른 하늘에 매달린 홍시는 바람에도 노래하고 밤하늘 별은 어둠 속에서도 반짝이듯 그가 노래를 부르면 세상에 위로가 되고 사랑이 될 것이다. 평화를 불러오는 그의 노래, 김호중이 좋아 나는 산처럼 웃는다. 가을이 오네. 그가 그리워 눈물이 난다. 자, 조종순님의 시 그가 그리워 눈물이 난다, 이 시를 낭독해 드렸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이 시에 제 두 딸 이름이 있습니다. 그리고 큰 딸의 실명도 나옵니다. 여기 보면 제일 첫 줄에 가을 하늘이 투명해지고 이렇게 시작하잖아요. 제 첫째 딸 이름이 가을이고 둘째 딸 이름이 하늘입니다. 합쳐서 가을 하늘이거든요. 그래서 가을 하늘이 제 딸 이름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 시에 첫째 딸 이름, 첫째 딸이 가을이고 제가 이 시니까 이 가을이잖아요. 이 시에 딱 <laughs> 이 가을이 나옵니다. 이렇게 이 가을 우리는 서로를 안고 이 가을이 나오고 또 밑에 이 가을 우리는 빨갛게 이렇게 나오죠. 그 다음에 가을이는 작년 가을에 <laughs> 결혼했습니다. 가을이가 가을에 결혼했는데 가끔씩 우리 집에 오죠. 여기 보면 가을이 오네. 네.
자, 마지막 내용은 제가 여담으로 재미나게 얘기한 것입니다. 자, 조종순 님도 꾸준히 이렇게 시를 쓰시고 또 시를 쓰시는 것을 잘 모아 놓으시기를 바라겠고요. 또 이렇게 댓글로 올라오면 제가 출력해서 또 못 그린 그림이지만 그림도 좀 그려서 꾸며놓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걸 모아가지고 언제 기회 되면 조녹주님께도 전해드리고 그 다음에 조종수님께도 좀 전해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제가 집에서 전해드릴 생각 없이 하다 보니까 이렇게 이면지에다 하거든요. 그래서 다음에는 전해드릴 것을 생각을 해서 이면지가 아닌 깨끗한 종이에다가 출력해서 그려서 보여드리고 보관하고 있다가 혹시라도 언제 기회 되면 또 전달해 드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조종수님, 그가 그리워 눈물이 난다, 이 시를 낭독해 드리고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